창원엘제 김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중요한 경기였는데 승리를 챙겼습니다. 네, 오늘 그뭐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중요한 경기였었는데 어, 선수들이 지난 그세 경기를 통해서 상당히 좀 자신감도 가지고 있어도 아무래도 이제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기복이 좀 걱정됐던 부분인데 어, 좀더 자신 있게 플레이하는 걸좀 어, 강조했고 를또 하나는 어, 리바운드 높이 싸움에서 우리가 그 미세하게나마라도 우리가 어 처진다라고 하면 오늘은 그 승부에 바로 직결될 수 있, 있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그런 부분에서 아주 선수들이 잘 해준 것 같고요. 어뭐1쿼터에 조금 좀안 좋은 모습도 있었지만 어, 수비 변화를 주면서 어그 기승호 선수라든지 또김영원 선수 이런 선수들이 나와서 또이병훈 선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아뭐 어, 결과를 좋게 만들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독님께서 정말 준비를 철저히 하셨다고 느꼈던 게이 지역방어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셨어요. 네, 어, 글쎄요. 그건 이제 오늘도 사실은 뭐 너무 오래 쓴게 아닌가 싶었는데 뭐 의외로 상대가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어려워했던 부분이 그뭐이게 보여졌고 그래서 조금 더 길게 가져왔었는데 의외로 그게 효과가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제퍼슨 선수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제퍼슨 선수가 이제 참 안정을 찾고 또 기량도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역시 이제, 어, 제퍼슨 선수하고 메시 선수는 이제 그 서로 그 장단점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어, 뭐, 우리가 좀그 득점이, 득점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그쪽에서 오늘은 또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가 존을 쓰면서 더 제퍼슨 선수를 길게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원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제 LG 세이코스 앞으로 어떤 경기를 좀 펼쳐보고 싶습니까? 어뭐 우리 선수들은 아직까지도 뭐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린 선수들로좀 많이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성장해나가는 과정이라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같이 항상 그 도전하는 그런 자세로 적극성을 좀 가지고 뭐 한두 개 실수가 나오더라도 좀더 적극성을 가지고 어, 플레이할 수있을수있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앞으로더 좋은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합니다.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원엘지 김진 감독 만나봤습니다. 네, 창원엘지 젤퍼슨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멋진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경기의 소감을 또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Um, the team played very well together. Um, we lost three games in a row, so we just, um, we just needed to bond together and just uh, keep playing hard. We got a long season still ahead of us, and the team played very um, well together and passed the ball around, and we just had a good game and have fun tonight. 오늘은 그냥 전반적으로 이렇게 팀 플레이가 되게 잘 맞았다고 하고요. 또 선수들이랑 이게 호흡이 되게 그잘 맞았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참 제퍼슨 선수 하고 싶은 농구를 마음껏 한 느낌이었는데요. 어떤 게 가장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싶은데요. 어, uh, so you're able to basically you know do whatever you want to p a y on the court and p r o b a b that kind of that kind of open up for you. Um, my teammates just put me um in a situations to score and just. 일단 감독님께서 되게 적극적하게 일단 플레이를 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내렸고요. 그리고 그, 어, 팀원들도 이렇게 되게 잘 이렇게 봐줬고 패스도 잘해줘서 플레이가 되게 잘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얘기 합니다. 오늘 상대한 SK는 만만한 팀이 아닌데요. 오늘 외국인 선수 몇 천만 놓고 봤을 때도 좀 손쉽게 경기를 풀어 간것 같은데요. So basically you know, r e against Aaron and Corey today. You know, they're one of l i e top players and how d i t k i n f e e l going against them? Um every time I play against them it's going to be a good m um, a good matchup for me. It's going to be very competitive and um, I look forward to it every time, you know, I mean Aaron's a good player and Corey u t n so it's a competitive m um, you know we all speak to each other off the court. You know I mean I respect everything about them.

다음 경기 그리고 계속될 경기에서도 제퍼슨 선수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팀에 어떤 기여를 하고 싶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Uh, basically, you know we got some more games. Uh, and uh, basically, what do you kind of like want to do for l i k the games o n f o r d um, How are you g o i n g to help this team like go on c o a r d I'm um, just do whatever LG need me to do. You know me, there's I play defense, rebound. Um, you know some games I might not play a lot. You know m a Chris might play more. 아무래도 뛰는 시간이 부족해도 그래도 감독님께서 감독님을 믿고 뭐 크리스 멜시 선수가 이렇 많이 뛸 때도 있고 본인은 뛸 때도 있지만 그래도 본인은 항상 코트에 있을 때마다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합니다. 앞으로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어, 감 oh, LG의 제퍼슨 선수 만나봤습니다.